아침 저녁으로 날이 쌀쌀하니까 이런 얼큰한 국물이 확 땡기네요. 오늘 차돌 순두부찌개를 끓여봤는데요. <laughs> 얼큰칼칼 너무 맛있네요. 어여 순두부 한 봉지 사오세요.
음.
순두부 재료는 대부분 집에 있는 것들이에요. 순두부만 추가했어요. 저는 차돌배기가 있어서 좀 진한 느낌으로 끓여봤는데요. 바지락 넣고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으로 끓이실 수도 있어요. 재료 먼저 준비할게요. 양파 중 사이즈 반 개에 너무 크지 않은 사이즈로 썰어주세요. 애호박도 나박나박 썰어주시고요. 속 재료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감자는 중 사이즈 반 개만 넣을게요. 대파, 칼칼한 국물 맛에 활용 정점을 찍어줄 청양초 한 개도 썰어주세요. 순두부 가운데 반 잘라서 듬성듬성 잘라주세요. 뚝배기나 냄비에 차돌배기 대여섯 장 넣으시고 고기를 먼저 익혀주세요. 혹시 잡내가 걱정되시면 참기름 한 방울 넣어주시면 잡내가 확 날아가요. 고기가 다 볶아지면 불을 끄시고 고기를 따로 덜어 놓으시고 차돌기름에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서 고추기름 내줄게요. 차돌을 너무 조금 넣었더니 뻑뻑해서 아보카도 오일 조금 추가했어요. 고춧가루가 타지 않아야 하니까 꼭 약불에서 하셔야 돼요. 물은 라면 한 개 분량만큼 딱 오백 밀리리터만 넣었어요. 다시마 한 조각, 멸치코인 하나를 넣고 양파랑 감자 넣고 먼저 한 소금 끓여주세요. 양파의 단맛이 살짝 우러나오면 애호박 넣으시고 구워두신 차돌도 넣어주세요. 간은 국간장 한 큰술, 참치액 한 큰술 넣었어요. 간은 기호대로 가감해 주시면 돼요. 다시마는 건져주시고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었는데 화면에 빠졌네요. 이제 순두부 물기 따라내고 넣어주세요. 팽이버섯은 식감이 좋으니까 꼭 넣어주시고요. 대파, 청양고추는 마지막에 넣어서 칼칼한 맛을 살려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계란 하나를 깨뜨려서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오늘도 따스운 집밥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